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무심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5월 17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오늘 자고 나니까 구름이 싹 벗겨지면서 이제 햇빛이 막 청명하게 납니다. 지금 세탁기 빨래 돌리고 있는데 내일 고성에 방생하러 가는 날인데 참 날씨가 좋겠습니다. 천지신명과 용왕님도 다 이렇게 이제 이 소성이 저 고성에 이제 방생하러 간다니까 어제 오후부터 비가 쫙 가랑비가 내려가지고 온 <clears throat> 산하 대지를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먼지도 하나 없이 깨끗하게 빗물로 씻어가지고 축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내 생각입니다. 예. 그래 좋게 생각하면 됩니다. 긍정적으로 좋게 좋게 생각하면은 자꾸 좋은 일만 생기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자꾸 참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에게 몰려와 가지고 이 나의 그 심신에 몸과 마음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어제 제가 밤늦게 <clears throat> 모를 줄을 알면 도의 길에 들어선 사람이다 하나 올려드렸죠. 우리 불법은 참 그렇습니다. 제가 뭐 유튜브를 조금 이렇게 방송으로 하면서 이 바른 법을 좀 펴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입소문이 나가지고 구독자는 뭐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되지 않지만은 우리 불자님들이나 스님들 세계에서 진짜 바른 공부 길에 들어가지고 진짜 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 스님들이나 우리 불자분들이 이제 유튜브 제가 방송을 하니까 입소문을 타고 이렇게 요즘은 뭐 연락이 잘 되지 않습니까? 뭐 유튜브도 있지만은 전화가 휴대폰이 있으니까 막 이렇게 자기들끼리 연락해가지고 막 찾아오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즘은 제가 참 기분이 좋습니다. 하루하루 갈수록 절에 참 허름한 다 찌그러져가는 폐가가 된 이 절도 내가 대충 뭐 이루어 놨고, 한가하면서 이제 제 살림살이를 펴다 보니까 노장 스님들도 가끔씩 찾아오시고, 그래도 노장 스님들이 진짜 공부하는 그 젊을 때 발심 출가해가지고 조계 가문에 70이 훨씬 넘어서도 이렇게 찾아오시는 노장 스님들을 딱 보니까 어찌 보면은 참 그런 스님들이 한때는 열심히 살은 스님들인데, 내가 내다 하고 사는 스님들인데 나이가 70이 넘어가고 80이 돼가고 하니까 자꾸 이 불안해지는가 봐. 내 마음을 진짜 내가 누구인지 깨닫지 못하면은, 특히 스님들은, 우리 선종의 조계가풍의 스님들은 이 허무해지고 불안해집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발심 수행해가지고 수행의 길에 들어선 우리 진짜 스님들은, 진짜 공부를 하려고 출가한 스님들은 진짜 내 마음을 딱 밝히지 못하면은 하루하루 갈수록 자꾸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저를 이렇게 찾아오시는 걸 보면은 참, 어찌 보면은 참 뭐 기특하다 해야 될까? 좀 표현이 그러하지만은 선배 스님들 보고 뭐 기특하다 이 소리가 좀 뭐 하지만은, 그래도 80이 다 돼가는 나이에 그 참 병든 몸을 이끌고 저를 찾아오시는 걸 보면은, 아, 그래도 저 참 선배 스님들이 공부에 끈은 놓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대부분 뭐 <clears throat> 진짜 공부하려고 발심해가지고 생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심해가 출가한 스님들이라도 보통 보면은 70이 넘어가고 중반 후반이 되어가면은 이미 다 이 포기해버렸더라고. 스님들 가끔 만나보니까 뭐 공부는 뭐 고사하고 놔주고 자기 그 몸뚱아리 그 병들은데 거기에 고통에 시달려 끄달려 가지고 막 떡을 치고 있더라고요. 그걸 볼 때 참 거의 다 그래. 거의 99%입니다. 그래도 소승의 절에 이렇게 직접 참 병든 몸을 이끌고 80이 다 돼가는 나이에도 찾아오시는 걸 보면은 최대한 제가 설명을 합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그러면은 조금 알아들으시고 고맙다고 가시는 것도 보게 되고, 참 가시면서 그래요. 제보고 큰 절은 하지 않지만 다 합장을 공손하게 하면서 제보고 큰 스님 이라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걸 볼 때 그 선배 스님들의 그 마음에는, 아, 내가 참 인생을 헛살았구나. 그냥 절집에서 뭐 공부길이 뭔지도 모르고 열심히 하려고만 정진했었구나. 다 그 열심히 살은 선배 스님들입니다. 그런 스님들은 뭐 허튼 짓 하지 않고 뭐 큰 절 주지하려고 싸움박질 하지 않고 그렇게 사는 스님들인데도 올바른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해 놓으니까 그렇게 인생을 참 자기가 헛살한 것 같으니까 껍데기는 막 참 중옷을 입고 고래등 같은 절집에 살아도 뭐 일반 뭐 불자들이나 가출가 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스님들은 모르지 않습니까? 절집에 오래 있고 선방에 뭐 20년, 30년, 40년 선방 생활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뭐 큰 스님 이렇게 대접을 해주거든. 모르니까 후학들은, 이 불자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본인의 마음에는 그 선배 스님의 자기 마음에는 이 불안하다 말입니다. 아무리 밑에서 후학 스님들이 큰 스님하고 보살들이 막 큰 스님 이렇게 대우를 해주고 용돈 용채도 많이 주고 해도 자기 마음 한구석에는 뭔가 허전하고 메꾸어지지 않고 그러한 것이 있기 때문에 생사를 뛰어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불안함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뭐 하늘을 속이고 귀신을 속일 수 있을지라도 내 자신은 속이지 못하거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것을 참 제가 볼 때 요즘은 참 하루하루 갈수록 제가 선택한 길에서 정말로 저는 진짜 열심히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참 그 수행 도중에 어마어마한 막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었습니다. 진짜 개도 보고 소도 보고 뭐 중도 보고 막 사람도 많이 겪어봤고 스님들 세계나 속가에 있는 속세의 사람들이나 저는 이 성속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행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파란만장한 그 수행 체험을 했죠. 그러니까 더욱더 빨리 이 공부가 익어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스님들 세계에서만 쭉 있으면은 <clears throat> 원래 스님들은, 공부하는 스님들은 원래 말을 잘 안 합니다. 자기 공부하는 데만 다 정신이 가 있기 때문에 말을 잘 안 해요. 진짜 공부하는 스님들은. <clears throat> 그 속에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스님의 그 속 마음에는 경계가 어떤지 몰라요. 그러니까 입만 꼭 다물고 자기 그 마음 챙기는 그 공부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화엄경의 총요지 핵심 일체유심조, 요걸 주제로 갖고 잠깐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이 그렇게 그 경전이 참 많은데 하나로 딱 축소를 하자면은 일체유심조로 끝납니다. 일체가 유심조이니라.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이라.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이니라. 만약 어떤 사람이 과거, 현재, 미래세의 모든 부처의 마음을 알고자 할진대는 응관법계성이라 마땅히 이 법계의 성품을 관할지니라. 일체가 유심조이니라. 일체가 모든 것이 다 나의 이 한 마음이 지은 것이니라. 이 소리입니다.
마땅히 법계의 성품을 관할지니라. 일체가 다 이 한 마음으로 지은 것이니라. 나 무아미 타불. 일체가 다 이 한 마음이 일어나니까 이 시방 법계가 다 벌어지고 또 그 한 마음을 고요히 돌이켜서 반조 돌아보니까 텅 비워져 가지고 아무것도 없단 말이라. 아무것도 없이 텅 빈 가운데에 또 한 일물이 있어. 눈에 보이지 않고 형상이 없지만은 그 신묘하게 또 그 한 일물이 벌어지면은 이 시방 법계가 또 확 우주 전체가 벌어지고, 우주 전체가 벌어졌다가 다시 고요히 적적하게 무념무상으로 탁 있으면은 또 하나로 또 돌아가고, 또 하나를 펼치면은 그것이 갈라져서 이 우주 법계에 확 하고, 그래서 하나에 모두 있고 많은데 하나 있어. 하나 곧 전체이고 전체 곧 개체이니 한 티끌 작은 속에 이 세계를 먹어먹고 낱낱의 티끌마다 우주가 들어있네. 그 낱낱의 티끌마다, 이 낱낱의 티끌이라는 것은 각자 각자 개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그 소리입니다. 그 낱낱의 그 한 사람마다 우주가 들어있네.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참말로 이게 참 일체유심조란 말이 우리 불교의 그 핵심을 딱 줄여가지고 딱 말하면은 마음심자인데 일체유심조로 끝납니다. 그 방대한 대방광불 화엄경, 그 많은 경전의 핵심이 바로 일체유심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1계 나오지 않습니까? 화엄경 제1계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흥관 법계성 일체 유심조 이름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결국 돌아갈 곳은 나무아미타불이다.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찢고 뽑고 아웅다웅 이 사바세계의 오탁악세에 살면서 살아도 결국에는 나무아미타불이라. 아미타불께 돌아가서 귀의하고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은 몸뚱이를 받아가지고 이 세상에 나오면은 결국에는 내가 아무리 대통령을 하고 무엇을 하고 돈을 많이 벌어가 삼성그룹의 재벌이 되고 해도 결국에는 돌아갈 곳은, 돌아가서 의지해야 편안해질 곳은 바로 무량수여래불 나무아미타불이라. 나무아미타불. 나무는 돌아가서 귀하여 의지한다. 나무 아미타불. 무량수여래불 나무아미타불이라. 무량수여래불. 목숨이 한량없는, 수명이 한량없는 나무아미타불이라. 아미타불은 극락세계 뭐 아미타불이라 하는데, 이 도리를 깨우치고 나면은 생사가 본래 없는 도리를 깨우쳤기 때문에 무량수, 생명이 시작도 없고 끝이 없는 이 생명의 실상을 깨달았으니까 아미타불이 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심념 왕생원 나무아미타불이라. 장엄염불 할 때 나오지 않습니까? 10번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마음속으로 생각하거나 소리를 내서 나무아미타불을 하거나 10번 이상을 딱 지극 정성으로 생각을 하면은 염념분리 금식상이라. 심념 왕생원 나무아미타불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참 본성을 한번 다 몰로 깨닫고 나면은 모든 것이 다 이 하나로 통해가 있어. 그 하나가 바로 하나님이라. 하나 뒤에 님자를 붙여가지고 하나님 갑니다. 그 예수께서 하나님 주역하는 것은 저 하늘에 있는 게 아니고 그 하나의 뜻을 갖다가 하나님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뭐 목사나 뭐 신부가 알겠습니까? 주구장창 입에만 붙어가지고 주여 하나님 할렐루야 개사지. 또 우리 스님들도 마찬가지고 육실하게 뭐 염불을 하고 뭐 기도를 하고 해도 이걸 알고 해야 되거든. 이걸 깨닫고 해야 그 가피를 진짜 받고 뭐 그렇단 말입니다. 오늘은 일체유심조로 이래 해가지고 제목을 딱 달아가고 업로드 시켜드리겠습니다. 내일 방생하니까 저 빨래 좀 널어놓고 마무리 확인 사살 준비물 다 챙겨가지고 오늘 또 분주하게 바쁘지 싶습니다. 주위에 보살님들이 많이 오셔갖고 주위에 이게 막 집이 동네가 있으니까 막 도와주고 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치겠습니다.